여러분 안녕하세요, 원더배스입니다. 오늘은 잠홍지에 나왔고요. 석축라인 쪽으로 먼저 왔는데 피딩을 굉장히 많이 하죠. 오, 뱀다. 오! 뱀이 개구리를 쫓아서 제 쪽으로 왔는데, 야, 개구리 절로 안 가? 뭐? 이 개구리 저쪽 라인에 뱀이 있나 본데 자꾸 여기서 도망을 안 가는 거 보니까 나도 무서워. 나이스. 걸려서 웜을 날렸습니다. 나이스. 첫 번째 녀석이 나왔는데 나이스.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는 웜인데 점프하면서 날려먹었어. 나이스. 사이즈 괜찮네요. 그래도 간간히 피딩을 하니까 buzzbait 한번 웜을 안 달았네. 조금 버징으로. 이번엔 센코의 shad 꼬리를 좀 단 웜이고요. 아, 잠깐만. 강하게 입질 두 번 했는데 꼬랑지만 달겨드는 입질이었어. 풀링? 풀링이 땡겼는데, 야, 이렇게 입질이 짜느냐 애들이. 배스한테 농락당하는 기분이야 지금.
소형민어로 던져야 될 것 같아. 켰지 다시. 아, 중간에 카메라 껐어. 자, 이거 꼬리고. 나이스. 드디어 지금 몇 분 만인지 모르겠어요. 한수 또 나이스. 또 30, 얘는 30. 안쪽에, 수초 안쪽에. 망했다. 나무백. 와, 진짜 망했다. 조개봉돌을 쓰실 때는 이렇게 원통으로 돼서 사이즈별로 몇 개씩 들어있는 제품이 있어요. 그런 거를 쓰시면 사이즈별로 골라서 쓰시기 좋고, 조개봉돌 대신 비드, 크리스탈 비드를 사용해도 되는데, 비드에 라인을 넣고 한 바퀴 돌려서 다시 라인을 넣고, 고정이 그래서 잘 안되면 또 한 바퀴 돌려서 라인을 넣으면 고정이 단단히 돼서 싱커가 내려오지 않죠. 나중에 풀기도 좋고. 스플릿 샷. 코앞에서 지금 물었어요. 사이즈는 더 고만고만하고 코앞에서 물어서 힘이 더 빠졌어. 나이스. 와, 얘가 아래쪽이 바뀌었어. 와, 힘이 안 빠져.
이게 얄트게 박혀가지고. 나이스. 힘이 좋네요, 여기 애들이. 나이스. 32, 3 정도 되고 닦았고요. 체구가 좋네. 얘는 튈 것 같은데? 튈 것 같은데 하는데 튀네. 야. 야. 아이, 대가리 쳐박고 있으면 어떡하냐. 씨. 대가리를 쳐박고. 물고 있죠? 물고 있죠? 아, 그건 밑걸림인가? 꼬리 잘라 먹었어. 텅하고 꼬리 잘라 먹었어. 근데 엄청 강력한 놈이었는데? 오후에 점심을 먹고 잠깐 1시간 정도 쉬었거든요. 아까 하던 곳에서 조금 위쪽이고 녹조가 많이 폈네요. 일단 스플릿 샷. 녹조 때문에 그런 건지. 입 벌리고 캐스팅하지 마세요. 자, 오후에 첫 배스는 어떤 놈이 될 것인지. 우와! 코앞에서 아직 털 힘이 남아있을 텐데, 그렇지. 아, 잠깐. 씨.
지금 바로 앞에 제가 있다고 그랬죠? 네, 바로 앞에서 또 물었어요. 녹조가 있기 때문에. 나이스. 한 30 배스. 에헤. 흔들지 마. 흔들지 말라고 했어. 흔들어 봐야 소용없어. 아, 큰. 나는 괜찮은데 낚싯대가 지금 다 물이 또 들어가서 정비 다 한 건데 이거. 차에 가서 후퇴했다가 지금 채비 하나만 들고 왔어요. 무지개도 보고. 일단 마무리 인사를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날씨가 지금 너무 급격히 안 좋아져서 할 수가 없는 상태고요. 특히 천둥이 치니까 지금 고양이다 그래야 되는데, 야옹 야옹. 수면의 움직임이 하나도 없네. 뭐하네. 지금 하나도 안 갖고 왔어. 바늘하고 뽕돌하고 기술로 던지는 수밖에 없네.
헐.
놀고 있어요. 이빨 자국 있네. 와, 이건 아까 걔보다 더해. 그렇지, 나이스. 내가 아까도 물고 있다고 했지? 나이스. 그렇지, 비드를 저길 빼니까 바로 입질을 하네. 블레이드를 빼니까. 크지도 않은 녀석이. 나이스. 오늘 마지막인가?
Nope.
31, 2. 나이스. 시간이 없는데? 요즘 치기에는 시간이, 아우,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아씨, 힘이 좀, 수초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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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초인데. 아, 작다. 제대로 걸렸어. 아이씨.
입 엄청 크지? 그러니까 먹는 거. 라이트 하나도 안 밟아.
사진 한번 찍고. 이런 것도 프로고도 욕심나네.